마가복음 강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마가복음 2장 1절부터 12절, 무덤에 갇혀 있는 중풍병자, 곧 내 육신의 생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lears throat> 에피소드도 여러분들이 잘 아는 내용입니다. 맥락으로 보시자고 하면 앞에서 귀신들을 쫓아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나병 환자 치유하고 그 뒤에 이어서 이제 중풍병자를 치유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예수가 이제 집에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든다는 얘기죠. 그러면 예수 입장에서 예수가 있는 그 집은 뭐겠어요? 그게 바로 성전이잖아요. 그죠? 아래 것을 가지고 위의 것을 가르치는, 아래 것으로 위의 것의 의미를 가르치고 넘겨주고 설명해주는 나시, 뱀으로서의 그 예수의 모형 혹은 말씀 그리스도로 이해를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 지금 목자로서의 말씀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잘 들어보세요. 이 땅에 와서 마지막 나팔 소리로서의 그 목자의 음성을 지금 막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 목소리 듣고서 그 목소리를 알아듣는 자들은 오라는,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집에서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그 복음, 말씀 그 자체이신 그리스도가 목자로서 자신의 양을 지금 불러들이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그 집으로 들어오는 자들은 이게 양의 문, 좁은 문, 양의 우리라고 하는 것을 아는 자들이죠. 그들이 예수가 전하는 곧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이 전해질 때에 아, 이게 복음 맞지? 그러니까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뭐 교리나 교훈, 윤리, 도덕, 세상 사는 자의 삶의 적용 지침 이런 것들 아니고, 나를 십자가로 끌고 가서 다나토스로 죽이는 그 복음을 듣고서 아, 저게 복음 맞아. 저거 따라가야 되는 거야. 응? 육신의 생각, 사람 생각 그것 따라서 가면 안 되는 거야. 이걸 알아먹는 길 잃은 양들이 길 잃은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지금 양의 무리 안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그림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길 잃은 양이, 한 마리의 길 잃은 양이 결국은 나라고 하는 육체로서의 육신의 생각이니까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이 찾아지면 99 플러스 1이니까 100이 돼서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비로소 신랑과 신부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성전 안에서. 자칼과 네케바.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런 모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는 착각에 빠져서 스스로 선악의 주체가 되어 하나님 흉내를 내고 있는 대부분의 90억 각 사람이 중풍병자다. 근데 자신이 중풍병자인 것을 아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중풍병이 나으려면 반드시 누구를 만나야 되냐면 의사를 만나야 되는데, 그 의사가 바로 누구냐면 목자로서의 말씀 그리스도. 그래서 목자의 음성이 지금 마지막 나팔 소리로 여기저기 막 퍼져서 퍼지고 있는데, 그걸 알아먹는 자의 모형으로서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으로서의 모형으로 지금 중풍병자가 등장을 하는 거고, 그 중풍병자가 하필이면 네 사람에 메워서 예수께로 지금 안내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넷이 의미하는 건 뭐겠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복음서로서의 복음, 말씀 그리스도. 그러니까 결국은 마지막 나팔 소리예요. 음성으로서의, 목자의 음성으로서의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걸 알아먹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복음을 들려줬더니 아이, 뭔가 당신이 얘기하는 건 다른 것 같기는 한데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조금 더 한번 들어봅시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저의 일방적인 어떤 주장이 아니라 복음이 들려지면 즉시로 복음을 알아먹는 이가 있다는 얘기예요. 단 그걸 복음을 들었다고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100% 그 복음을 알고 깨닫는 게 아니라, 이제 복음이 전해져서 그 복음을 알아먹는 이, 그 복음을 목자의 음성으로 알아듣는 이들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세상 길이 아니라, 넓은 길이 아니라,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길이 아닌, 영의 길, 곧 십자가의 도를 따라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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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70일의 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말씀에 의해 훈련을 받으면서 넓이와 깊이와 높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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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지게 되는 거지. 복음을 들려줬는데 아, 지금은 못 알아먹겠다. 지금은 뭔지 모르겠다. 당신이 하는 얘기가 다른 기존의 목사들이 하는 얘기하고는 뭔가 다른 것 같지만 그래도 아직은 나는 뭔지는 모르겠다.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얘기를 듣고 <laughs> 희망을 뭐라고 표현해야 돼? 조심스럽긴 한데 그게 그 사람을 통해서 아, 이 사람한테 계속 복음을 들려주면 언젠가는 이 사람이 복음을 알아먹겠구나, 이런 희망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즉시로 알아먹는다는 거예요. 아셨죠? 그거의 지금 모형이에요. 그래서 계시록에서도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 나팔소리라고 하는 그 얘기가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복음이 들려지면 그건 즉각적으로 그 복음을 듣는 자들한테는 그게 마지막 나팔소리가 되고, 그래서 그걸 알아먹는 이들은 영생의 종말로 이제 넘어가는 거고, 복음이 들려졌는데도, 참복음을 들려줬는데도 못 알아먹으면은 그걸 멸망의 부활로, 이제 멸망의 부활의 길로 들어서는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일단 복음이 그 사람한테 들려졌기 때문에, 진짜 복음이. 세상 기독교가 전하는 그거 말고요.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말씀에 의해서 목자에게 인도되어지는 길 잃은 양, 그게 바로 중풍병자다. 이전까지 육신의 생각, 사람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선악나무로 서 있었던 나라고 하는 겉사람. 근데 자기가 중풍병자임을 그는 알았단 말이죠. 그래서 작은 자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작은 자가, 중풍병자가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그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목자에게로 인도될 때에 즉시로 죄사함을 받고 중풍병이 치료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선악으로부터 이제 뭐라고 해야 돼요? 해방이 되는 거예요. 애굽에서부터 이 세상이라고 하는 애굽 율법, 애굽 세상으로부터 건져짐을 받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예? 그 구원은 어디서부터 이루어지냐면 바로 그 사람 자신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거다.
요 메시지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6절에 보면 예수가 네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열받는 거야. 저 새끼가 뭔데 지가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나님 흉내를 내지? 신성모독이다. 열받은 거지. 예수를 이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존재, 죄사함을 받는다고 하는 것의 의미를 자기 밖에 있는 어떤 형상화된 존재로서의 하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열심히 행위로 섬기고 믿음으로 종교 생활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곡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바로 그 하나님이 자기 밖에 세워둔 형상으로서의 그 하나님이 바로 육신의 생각, 육신으로서의 선악나무인 우리의 겉사람이잖아요. 인간은 90억 각 사람은 그 가짜 나라고 하는 내 밖에 내가 심어둔 선악나무와 하나가 돼서 그 가짜 나로서의 선악나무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르고 섬기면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건 결국 뭐냐면 내가 나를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동성애 표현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걸 동성애라고 하는 거니까 내가 나를 우상으로 섬기는 것, 내가 나를 하나님으로 여겨서 섬기는 것, 선악나무로서의 나를. 무슨 의미 이해되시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내 밖에 있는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죄사함을 얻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 내 밖에 있는 형상화된 하나님을 열심히 행위로 행하고 섬기고 믿음으로써 내가 죄사함을 얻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내 안에 이미 심겨져 있었던 성경 66권으로서의 생명나무인 말씀을 호라오 할 때에 내가 내 밖에 있었던 가짜 나로서의 선악나무와 완전히 결별을 하고 율법으로부터, 이 가상현실이라고 하는 율법 세상으로부터 건져져서 완전한 해방, 자유를 만끽하게 되는 건너간 자, 히브리 사람 이스라엘로 내가 재창조된다고 하는 것을 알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말씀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면 중풍병이 낫는 거고, 그러면 이전까지는 옴싹달싹 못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나라고 하는 육체, 육신의 생각이 이전까지는 무덤에 그 저주의 바다 아랫물 여기에 이렇게 갇혀 있었잖아요. 그 무덤에 갇혀 있었단 말이죠. 옴짝달싹 못하는 상태로 있었던 거잖아요. 무덤에 갇혀서. 근데 내 육신의 생각, 육체가 선악나무로서 율법에 대해서 다나토스로 죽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걸 바울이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 예수를 raised to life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From dead to life. 죽음에서 생명으로 일으켜 세웠다. 그게 뭐예요? 언약의 기둥, 스타우로스 기둥으로 세워지는 거잖아요. 이게 그럼 부활이 되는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나는 거니까. 그게 바로 중풍병의 치유고, 그게 바로 애굽으로부터의 탈출인 거란 말이에요. 그냥 말로 떠들고 추상적인 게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정말로 알아먹으셨으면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의 의미, 신앙 믿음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네 그렇게 떠들어대면서 실질적으로는 여전히 여기서 악한 말을 뿜어내면서 다른 사람들을 선악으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고, 그럼 그건 하나님 믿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미안한 얘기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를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떠들어대면서 여전히 이게 진짜고 전부라고 여기면서 여기에 매여서 물질에 전전긍긍하고 이 세상 가치, 육적 가치를 여전히 쫓고 있다고 하면 그건 하나님 믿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스스로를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여러분들은 중풍병에 걸려서 옴삭달싹 무덤에 갇혀있는, 누워있는 중풍병자인가, 아니면 복음을 듣고 알고 깨달아 이제 십자가의 도를 따라 걸어가고 있는, 좁은 문을 향해 가고 있는, 양의 우리를 향해 가고 있는 중풍병이 다 나아서 내 상을 가지고 내가 있어야 될 내 집, 거기 어디예요? 양의 우리, 그 집으로 가고 있는지를 잘 알아 먹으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죠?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하잖아요, 지금. 네 집.
중풍병자와 그 중풍병자를 예수가 치료했다고 하는 것의 의미, 그렇게 여러분들이 깨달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다 같은 얘기 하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 다만 에피소드만 달라질 뿐이에요. 근데 메시지는 똑같단 말이에요. 이렇게도 얘기해보고 저렇게도 얘기해보고 요렇게도 얘기해보고 알아먹으라고. 아시죠? 여러분들도 제발 알아먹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